속에서 말하고 있는 이 천국 시민의 사랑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 천국 시민의 사랑법 첫 번째는 바로 악을 사랑으로 갚는 사랑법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물어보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그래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세상에 수많은 문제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나에게 직접적인 문제가 아니더라도 간접적인 악과 슬픔들이 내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뉴스에서 나오고 또 우리가 듣고 보는 세상들의 문제들, 세상의 욕심들, 세상의 악과 슬픔들이 너무나 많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악한 영의 세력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대응해야 우리가 천국 시민의 사랑법을 지킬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들 앞에서 우리는 어떤 리액션을 보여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문을 던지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 모인 우리 모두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함께 나눈 말씀을 통해서 사랑으로 대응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마음 가운데 깊게 자리 잡아 있는 그 사랑으로 리액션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사랑으로 갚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악을 악으로 갚는다면 결국 끝이 없을 것입니다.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남자 아이들이 싸우는 이유를 보면 참 단순합니다. 서로 이렇게 장난으로 시작하죠. 보통 이제 친한 친구끼리 장난으로 시작하다가 그러다가 이 한 명이 한 명의 어깨를 이렇게 툭 칩니다. 보통. 그렇죠? 그리고 이제 맞은 친구는 가만히 있나요? 아니죠. 왜 때리냐 하면서 몇 대 때리나요? 한 대 똑같이 때리나요? 두 대 때리죠. 탁탁 때립니다. 네. 그 이 두 대 맞은 친구도 가만히 있나요? 나는 한 대 때렸는데 너는 왜 두 대 때리냐 하면서 몇 대 때려요? 세 대 때리죠. 탁탁탁 세 대 때립니다. 그럼 세 대 맞은 친구는 또 가만히 있나요? 가만히 안 있죠. 억울하잖아요. 진 거 같잖아요. 그럼 이 세 대 맞은 친구는 너는 왜 세 대 때리냐 하면서 네 대를 탁탁탁탁 때리게 됩니다. 결국에는 그렇게 때리고 때리다가 한 대로 시작했던 장난이 결국엔 큰 싸움이 되는 경우를 우리는 많이 봐왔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는다는 것이 이와 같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에게 다가온 악을 결국 악으로 갚는다면 그 악은 끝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나에게 악을 당한 사람 또는 그것으로 인해 간접적으로 피해를 본 누군가는 결국엔 다시 나에게 악으로 갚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악의 골이 깊어져만 가고 사단이 원하는 대로, 사단이 계획한 대로 세상 사람들은 서로 불신과 혐오와 의심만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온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답게, 천국 시민답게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한 대 맞았다고 두 대 때리는 것이 아니라 그 나에게 다가온 악보다 더 크고 더 위대한 사랑을 보여줌으로써 덮어줄 수 있는, 또는 나에게 악으로 다가온 그 악을 엄청난 사랑으로 덮음으로 그 악을 당황시킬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악을 보이면 저기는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또는 저 사람은 왜 안 그러지? 내가 이 정도로 했는데 저 사람이 왜 반응이 없지? 오히려 당황하게 만드는 거예요. 분명히 내가 한 대 때리면 두 대 와야 되고 두 대 때리면 세 대 와야 되는데 저 사람은 내가 몇 대를 때려도 나를 덮어주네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저 사람 안에는 도대체 무엇이 있길래 사랑으로 답할 수 있나? 저 사람 안에는 대체 누가 자리 잡고 있길래 사랑으로 나를 대하나 생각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나의 힘과 나의 생각, 나의 사랑으로는 나에게 다가온 악한 영의 세력을 또는 나에게 있는 원수를 완전히 사랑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나의 연약함, 나의 나약함을 인정하고 내 안에 계시는 이 주님의 사랑을 이용할 때, 주님의 사랑에 푹 빠져서 그 사랑을 전할 때, 우리가 이 사랑을 통해서 내 생각보다 더 멀리 사랑하고 더 넓게 사랑하고 더 깊게 사랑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형상일 줄 믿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엔 이렇게 써 있습니다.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을 둘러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져가고자 한 자에게 겉옷까지 내어주고 또 누구든지 너를 억지로 오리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가 완전하기 때문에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시죠?
우리가 일평생 나의 뭐 가족이나 뭐 나의 어떠한 인간관계에서 정말 이 사랑을 듬뿍 받았기 때문에 누군가 사랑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또는 내 안에 이 사랑이 너무 차고 흘러 넘쳐서 이 차고 흘러 넘치는 사랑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몰라가지고 이게 넘치는 그 사랑으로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때로는 이 원수를 사랑하는 주님의 말씀이 너 따르기 너무 힘들 수도 있습니다. 아예 이해조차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그럼에도 사랑할 수 이유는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럼에도 사랑할 수 있는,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에게 선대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그 사랑이 어떻게 하는 것인지 보여주셨기 때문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단지 그 주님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는 단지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묵묵히 사랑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그 주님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것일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이 마찬가지로 우리가 늘 오길 바라고 원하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나라는요, 우리 매일 성경 나눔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죄가 아예 없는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죄가 없는 나라가 아니라 죄를 사랑과 이해, 때로는 인내와 기도로 용서하고 용납하는 나라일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을 항상 이렇게 준비하다 보면은 이렇게 매일 성경 오늘 이렇게 교재를 가지고 준비하는데, 이 매일 성경이 청소년 버전이 따로 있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볼 수 있게 뭐 시니어 버전 있고 큰글 버전 있고 이렇게 청소년 버전이 따로 있는데, 청소년 버전은 조금 다릅니다. 이게 내용, 이렇게 본문은 똑같은데 이제 좀 설명이나 뭐 글귀가 이제 아이들이 이해하기 쉽게 잘 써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말씀이 청소년 매일 성경이 뭐라고 써 있나 궁금해가지고 같이 찾아봤는데 타이틀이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코드 러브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타이틀이 예수님의 제자 땡땡 예수님의 제자 코드 땡땡 러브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이 코드란 정보를 나타나기 위한 기호 또는 뭐 체계를 말합니다. 즉 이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을 품은 우리는 단 하나의 단어로 표현하자면 이 그리스도인 천국 시민을 단 하나의 단어로 표현할 수 있다면 그것은 바로 사랑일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에, 우리 마음에 그 사랑이 가득가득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천국 시민의 사랑법 두 번째는요, 세상의 기준을 따르지 않는 사랑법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가 그 당시의 방법을 따르지 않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그 당시의 방법이 아니라 상식을 뛰어넘는 새로운 방법, 즉 예수님의 방법을 따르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나라가 참으로 요즘 혼란스러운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믿는 대로 옳고 그름을 가지고 다투고 있고, TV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을 볼 때면 과연 저 많은 사람들 중에 한 명이라도 기도하는 사람이 있을까? 하나님 말씀으로 행하는 사람이 있을까? 고민해보면 참으로 안타깝기만 합니다. 그렇게 지금이나 성경 기록될 당시나 똑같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람 사는 것은 다 똑같기 때문입니다. 많은 어른들이 요즘 젊은이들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젊은이들이 입는 옷, 젊은이들의 행동, 젊은이들이 먹는 음식, 그들이 가는 곳, 그들이 노는 방법, 그들의 어떠한 이 생활 습관을 잘 이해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사실 이건요, 수천 년 전도 마찬가지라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기원전 1700년경 수메르 문화의 이 점토판을 해석해 보니까 이렇게 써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디 갔다 왔느냐? 아무데도 안 갔다 왔습니다. 도대체 왜 학교를 안 가고 빈둥거리고 있느냐? 제발 철 좀 들어라. 왜 그렇게 버릇이 없느냐? 너의 선생님에게 존경을 표하고 항상 인사를 드려라. 왜 수업이 끝나면 집으로 돌아오지 않고 밖을 배회하느냐? 수업이 끝나면 집으로 돌아와서 다른 아이들처럼 공부를 하거라. 네가 땔감을 가져오는 것도 아니지 않느냐? 도대체 왜 글 공부를 하지 않는 것이냐? 자식이 아비의 직업을 물려받는 것은 신께서 인간에게 내려주신 운명인데 글을 열심히 배워야 서기관이라는 직업을 물려받을 수 있지 않느냐. 이런 1700년경에 점토판에 이런 글이 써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쓰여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젊은이들은 너무 버릇이 없다. 이렇게 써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420년 정도에 활동했던 이 펠라기우스라는 수도사는 이런 글을 남겼다고 합니다. 요즘 대학생들은 정말 한숨만 나온다. 요즘 대학생들은 선생을 위하여 서고 싶어하지 않고 선생님들이 가르치면 논리가 아닌 그릇된 생각에 도전한다. 그들은 강의에 출석하지만 무언가 배우고자 하는 의지가 없다. 그들은 주일에는 성당을 가서 미사를 드리는 대신 친구들과 마을을 쏘다니거나 집에 틀어박혀 끄적인다. 만약 성당을 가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공의로 가는 것이 아니라 여자들을 만나러 또는 잡담을 나누려 간다. 그들은 부모님이나 교단으로부터 받은 학자금으로 술집과 파티와 놀이에 흥청망청 써버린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걸 볼 때마다 사람 사는 곳은 다 똑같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결국 그렇게 해서 그렇게 결국 예수님 당시에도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은 똑같을 것입니다. 당시에도 정말 이 마음 다해서 하나님을 진실되게 사랑하지 아니하고 진실되게 주님 앞에 나아가지 아니하고 이 허물뿐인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당시에 이 바리새인이라 하는 여러 종교 지도자들은 부패할 대로 부패하고 사람들을 하나님께 이끌지 못했습니다. 어찌 보면 이 율법이라는 틀에 사로잡혀서 이 허례 허식만 따지고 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그런 기준을 따르지 아니하고 지금이나 그때나 똑같은 그런 악의 기준, 악을 악으로 갚는 그런 기준을 따르지 아니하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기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해주신 그 사랑을 따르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에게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는 어느 계명이 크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계명은 사랑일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싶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싶은 가장 큰 주제는 사랑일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 따라서 서로 사랑해야 할 줄 믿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았다면, 우리에게 사랑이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 접근해 왔다면 우리도 서로 사랑하지 못할 줄 몰라요. 누군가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어떻게 원수를 사랑해야 하고, 어떻게 인내해야 하고, 어떻게 사랑으로 기도해야 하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그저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예수님을 따라갈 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따라 사랑할 줄 믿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원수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셨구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 모두를 사랑함으로 인내하고 희생하셨구나. 그 말씀 따라서 우리도 사랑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더 이상은 이 세상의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악을 사랑으로 갚음으로 우리부터, 나부터 그 악을 끊을 수 있는 천국 시민의 사랑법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